안녕하세요. 뷰티라인성형외과 유현재 원장입니다.
의사생활 하면서 뿌듯했던 점 있어요?
저는 미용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제가 열심히 수술을 하고 환자들이 많이 이뻐져서 다시 제 외래에 방문하셨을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
수술 전 생각 하시나요?
사람들마다 얼굴 모양새나 생김새가 다 틀립니다. 그래서 같은 수술을 하더라도 이 사람에게 어떤 게 제일 적합한가 그거를 항상 고민하고 들어가게 됩니다.
그 성형 전 환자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어떤 게 있어요?
수술 들어가시기 전에 수술할 의사와 상담을 할 때 사람들마다 이제 바라는 게 틀리기 때문에 본인들이 원하는 거를 말씀을 해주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반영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뷰티라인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유현재 원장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